네, 안녕하십니까. 김원장 글씨교실 김봉욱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도전 글씨교정 손글씨 교과서 통합필법입니다. 이제 그 구독자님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교재를 구입하신 분들께서 유튜브 상에서 이제 그 교재에 나와 있는 1페이지부터 이제 그 200페이지까지 그것을 영상을 뭐 찾아서 이렇게 영상이 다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 설상 있다 해도 그걸 순서대로 보는 게 그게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유튜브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제 그 영상이 이렇게 뜨는 것도 좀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좀 이렇게 집약적으로 이렇게 강좌를 기역부터 히읗까지 14강, 그 다음 이제 받침 글자는 이미 받침 글자 가지고 제가 설명을 몇 군데 해놨죠. A 다시 글자, B 다시 글자 필법 이런 거를 보면은 그 뭐 두 개로 거의 끝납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 좀 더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1배속으로 거의 편집 없습니다. 저는 편집 없이 그냥 그대로 제가 그 수업하듯이 그대로 해서 이렇게 그 올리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 이렇게 그냥 일반 배속으로 보셔도 되는데, 근데 글씨를 쓰는 것도 이게 이론이 중요하기 때문에 반복하셔야 될 겁니다. 반복하실 때는 한 1.5배속 정도로 그렇게 해서 그렇게 보시면 시간도 절약되고, 그 다음에 쓰는 그 필법을 이렇게 영상 속에서 눈으로 먼저 익히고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또 김원장 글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제 이게 제가 이어서 계속 올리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부탁드리고, 손글씨 교과서 2강 니은 통합 필법을 시작하겠습니다. 니은의 글자는 니은의 글자가 디귿의 글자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니을의 글자도 니은에서 나오고 티읕의 글자도 니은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식구가 많은 이 글자가 니은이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니은 글자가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크게 나누면 민글자에 쓰이느냐, 여기 민글자에 쓰이느냐, 받침 글자에 쓰이느냐 두 가지죠. 그래서 받침 글자에 쓰이는 거는 우리 기역에서도 나왔지만은 주로 가로에게 쓰이는 글자들이 받침에 쓰이는데, 기역에서는 고교자에 쓰는 기역이 받침으로 쓰이죠. 니은에서는 이렇게 가로에게 들어가는 그 니은이 받침에서 쓰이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글씨를 쓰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니은에 들어가는 아야, 이. 아야, 이의 조건은 뭐라 했습니까? 요렇게 짧은 가로의 조건 요게 바깥에 있느냐 어여처럼 안에 있느냐 따라서 자음의 모양이 달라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먼저 구별해서 써놓고 제가 설명을 좀 더 하겠습니다. 아야, 이에 들어가는 이 세로에게 들어가는 이 니은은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갑니다. 요만큼만 제가 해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여에 들어가는 글자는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써야 됩니다. 왜 이렇게 써야 되는지 지금부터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뭐든지 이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론을 모르면 무작정 쓴다는 것은 안 되는 얘기죠. 여기다가 이렇게 나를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자를 여기다 이렇게 붙입니다. 꾹 찍어주고. 그러면 야를 붙이나 니를 붙이나 똑같죠? 이렇게 하면 니잖아요. 하나 더 붙이면 야가 되겠고 하니까 나자라고 해서 충분히 설명이 되죠. 이렇게 이 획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거나 없으면 이걸 붙여줘야 됩니다. 붙여줘야 되는데 그러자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길이가 요게 1이면 요게 2배가 돼야 되겠네요. 이자 쓸 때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요. 이자 쓸 때도 이 자를 쓰고 이거를 세로획을 어디에다 끊느냐 이 말이죠. 이거만큼만 이렇게 벌려줘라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죠. 이걸 붙여주자면 2배로 가면 되죠. 근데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냥 가는 거 한번 써볼까요, 제가? 자, 그냥 가는 거. 그냥 막 가는 거 해봅시다. 그냥 글씨를 쓰는데, 자, 요 잘못 쓰는 얘는 요 우리가 얘를 요 밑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막 가는 거 씁니다. 그냥 이렇게 쓰라고 가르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렇게. 글씨를 이래 쓰면은, 자, 모양이 이 날짜가 났습니까? 이 날짜가 났습니까? 이거 어중간하죠. 그래서 물론 글씨체가 이거는 이제 봉필 정자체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니까 그냥 우리가 필기체를 쓸 때는 이렇게 씁니다. 뭐 나머지 쓰면 이래 쓰죠. 이제 필기체 강의 요 끝나고 필기체 강의도 제가 이제 지금 책을 거의 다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가 이제 먼저 완성이 돼야 그 다음 이제 강좌가 들어가겠죠. 그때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때 그건 그때 얘기고, 정자체에서는 요 부분이 모서리가 져야 된다 이 말입니다. 모서리가 지자면 뭐라 했습니까? 잠시 멈추어라.
자, 여기 와서 멈춰라. 그런데 이거를 그냥 내려오면 이렇게 되느냐? 안 됩니다. 절대. 그냥 이렇게 니은을 그냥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면 이걸 이렇게 올려지거나 아니면은 이거 안 보이네요. 자, 저 좀 당겨서 할게요. 이거 뭐 3일 쓴데 안 보이면 이거 뭐 설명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오면은 쭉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글자에서 요게 군살이라고 했죠. 이게 그냥 직선으로 오면 이렇게 또 퍼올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래 됩니다. 실제로 한번 써보십시오. 이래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요하니까 빨간 걸로 제가 설명할게요. 기역 쓸 때 이렇게 기역 쓸 때 이렇게 디벼지면 보기가 싫어가지고 이거를 반대로 위로 불룩하듯이 약간 휘듯이 이렇게 해주면은 탈이 없다 그랬잖아요. 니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약간 안으로 이렇게 휘듯이, 이게 느낌적으로 그랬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휘듯이 써야 요게 갈 때가 <coughs> 예, 죄송합니다. 갈 때가 쉽습니다. 요게 약간 휘듯이 와야 여기서 와서 멈춥니다. 손을 떼라 소리 아닙니다. 이래 떼고 이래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와서 잠시 섰다가 그냥 이거는 길이만 생각하면서 그냥 가십시오. 이 끝이 뭐 몇 초 가거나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길이만 갖다 가면 묻히잖아요. 덮어버리는데 뭐 끝이 어떤 뭐 이게 뭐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편안하게 길이만 생각하면서 약간 안으로 휘듯이, 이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술입니다. 이게 약간 휘듯이 이렇게 가서, 자, 그럼 플러스펜으로 제가 이제 실제 요 칸에다 쓰면서 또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와서 갑니다. 그 다음, 자, 45도, 약 45도, 뭐 40도 될 수 있고 45도 이렇게 해서 간격을 잡아야 이 길이가 나온다 그랬죠. 눈으로 먼저 항상 이렇게 써야 됩니다. 냐, 여기서 이렇게 니. 자, 요 써놓으니까 어떻습니까? 모양이. 요 부분이 모서리가 딱딱 지니까 깔끔하죠. 깔끔합니다. 이거를 잘못 쓰느냐 한번 볼까요? 제가 뭡니까? 세로획을 끌 때, 세로획을 할 때, 이 머리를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지 마라, 이런 얘기 했었죠. 이걸 이렇게 하는 사람은 니은 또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것도 새로 얘기네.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쓰겠죠. 분명히 이렇게 씁니다. 자, 붓펜으로 한번 써볼까요? 붓펜. 자, 붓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쓴다 이 말이죠. 이렇게. 붓으로 쓸 때는 붓 궁서체가 이랬습니다. 그거는 붓으로 쓰는 이 붓의 이 특성상 이렇게 쓰는 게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쓰는 이런 경필, 끝이 딱딱한 이런 종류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간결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쓰라 이 말이죠. 그래서 머리 부분을 딱 이렇게 해서 약간 휘듯이 와야 이게 가기가 동선이 아주 편안하다. 이 부분이 살짝 휘면서 와야 여기서 딱 모서리 지기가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군살 없이 어여 있는 경우를 쓰겠습니다. 어여일 경우에는, 자, 어여일 경우에는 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써야 되느냐? 어, 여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여, 어 썼어요. 이렇게 쓰죠. 이렇게. 왜 이렇게 써야 되느냐? 이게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1대1로 써줘야 된다. 아까 1대2인데 1대1로 써줘야 이 부분에 공간이 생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도 약간 휘듯이, 느낌적으로 휘듯이 오라 이 말입니다. 휘듯이 느낌적으로. 그럼 이것도 그냥 오면 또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뻔합니다. 그냥 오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써보십시오. 이래 됩니다. 이래 되면 이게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 휘듯이 와서 여기 와서 딱 세모 모서리 찌개 멈춰라. 잠시 멈췄다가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 탁! 탁 쳐줘야 됩니다. 이거를 탁 쳐주질 못하고 어중간하게 여기서 이렇게 이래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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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랬으면은 글씨가 이래 됩니다. 자, 제가 주장하는 거 한번 써볼게요. 탁 쳐줘라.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써줘라. 그러면 이 글자하고 지금 여기 있는 이 글자와 어물쩍하게 있다가 이렇게 마무리, 이 끝을 이렇게 마무리한 이 글자하고 어떤 게 자연스럽냐? 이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글의 오른쪽 끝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탁 쳐줘라. 가볍게 탁 쳐줘라 이 말이죠. 그 다음 여자, 그냥 여자, 우리 여자 쓰듯이 그냥 쓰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와 여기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괜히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써놔 보십시오. 글자도 커 보이고 이 동네가 무지하게 복잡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을 딴 동네로 만들자면 요걸 1대1을 만드는데 약간 휘듯이 와서 잠시 멈췄다 탁 쳐 올려라. 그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가로에게라는 얘기는 오요, 우유, 으에 들어가는 니은은 어떻게 쓰느냐. 자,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자, 어떻게 쓰는 눈치채셨습니까? 모서리가 집니까 안 집니까? 안 지죠. 여기에 라운드가 지죠. 이렇게. 라운드가 진다는 얘기는 뭐냐? 45도 1, 45도 점을 찍어라. 무조건 45도 점을 찍어 시작하십시오. 그래야 글씨가 힘이 있습니다. 45도 점을 찍어서 내려오면서 이 지날 때는 어떻게 하냐? 힘을 싹 뺍니다. 힘을 싹 빼야, 힘을 빼면 뺄수록 라운드가 거의 이렇게 모서리에 가깝도록 해야 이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끌고 다니면 힘을 줘가 끌고 다니면 이래 되겠죠. 딱 힘을 빼고 싹 돌아갑니다. 자, 다시 싹 돌아갑니다. 힘을 빼고 싹 돌아갑니다. 연습을 이런데 모서리에다 하면 제일 좋습니다. 그냥 지나가요. 근데 그냥 안 지나가면 어떠냐? 딱 섰다가 이래 가겠죠. 이 니은하고 다르잖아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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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는 글자와 지금 제가 쓰겠습니다. 그냥 지나가서 딱 셌는 이 니은하고 이 니은을 비교해 봤을 때, 자, 이 글자와 이 글자를 비교해 보시면 어느 게 자연스럽습니까? 제가 써놨다고 뭐 또 요거라고 아닙니다. 진짜 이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니은을 이렇게 해야 이 글씨가 자연스럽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힘을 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문제죠. 여기서 이게 제가 가르치는 거, 저도 방금 수업하고 이제 오전 수업하고 또 다시 그 유튜브 지금 영상 찍습니다. 그래서 목도 지금 상당히 좀 깔깔하고 이랬습니다만은 이 부분을 꼭 눌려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뭐 하느냐? 여기서 서요. 서면 여기 가서 또 못 씁니다. 그냥 가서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이러니까 여기서 섰다가 끝을 이렇게 날려버리죠. 이렇게 이런 글씨로 쓰죠. 여기서 서면 무조건 끝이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한번 써보시면은 동선이 그래 되어 있습니다. 이랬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안 쓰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게 점점 더 각도가 더 날카롭게 보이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힘을 빼고 가서 힘을 빼고 가면 꾹 눌릴 수 있습니다. 꾹 눌려서 마무리. 그 다음에 이 니은 크기만큼 벌려주고 요를 쓰면 된다. 자, 누 한번 써볼까요?
자, 힘 빼고 싹 갑니다. 이렇게 딱. 그 다음에 어디든지 우는 가운데에서 살짝 오른쪽에서 하고 이거를 길게 그어줘라. U자 쓰겠습니다. 이렇게 딱 마무리. 요거만큼, 요 폭만큼 여기서 바로 꺾어주고 여기서 내려주죠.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요 글자에서 이건 명조체죠. 어쨌든 뭐 무슨 명조체든 간에 명조체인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쓴다면은 이렇게 쓰겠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인쇄 글씨고 우리 사람의 손글씨는 이 부분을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죠. 이렇게 이 부분을 살짝. 사람 몸매가 있는 게 아닙니다. 글씨에도 몸매가 있습니다. 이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 이 라인이 나와야 글씨가 보기가 좋습니다. 그 말은 이 라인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두 번째 이 U의 이 획을 적당히 그어줘야 된다. 그런 얘기죠. 너 같은 경우는 뭡니까? 자, 그냥 싹 돌아가서 딱 서고 됐죠? 여기에서 이렇게 이 부분이 가볍게 지나가는 게 제일 좋다. 그 다음 꾹 눌려줘라. 45도 점 찍어 시작. 꾹 눌려줘라. 이거를 가볍게 지나가 여기 꾹 눌려주기가 쉽습니다. 마무리하기가 그래 좋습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안 하고 틀리게 쓰는 예는 이렇습니다. 그냥 가죠. 이렇게 들어버리죠. 이렇게. 이렇게 쓰는 사람은 또 여기 가서 또 들어요. 이렇게. 글씨가 날아가잖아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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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되죠. 결국 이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날아요. 어떤 분들은 이걸 심하게 저 위에 이 부분을 심하게 올리는 그 부분이죠. 이러면 글씨 안 됩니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돌아가서 써라. 이렇게 마무리 지어야 돼요. 그럼 받침은 뭐냐? 받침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 썼는, 방금 썼는 이 부분 있죠. 이거. 이게 곧 받침의 니은 통합 필법의 받침에 쓰이는 니은입니다. 자, 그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니은자 두 개 쓰면 되겠네요. 자, 니은자 두 개 쓰는 글자가 뭡니까? 눈자죠. 뭐 눈. 자, 이렇게 똑같이 써주면 돼요. 자, 가로획 썼으니까 또 필법 설명합니다. 자, 통합 필법이니까 나오면 나오는 대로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이 손글씨 교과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안 했더라도 이런 걸 미리 해놓으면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하겠네요. 자, 받침 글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 길이를 어디만큼 하느냐? 여기 있는 획의 약 1만큼 하고, 이거는 미리 이걸 3분의 3배를 끌 거 생각하고 이거 3분의 1만 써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써야 되고, 또 하나는 뭡니까? 이게 이렇게 수평이 돼야 됩니다. 수평. 근데 니은을 이렇게 안 쓰잖아요. 니은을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자꾸 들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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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들어. 그럼 이래 되죠. 이만큼 심하진 않겠지만은. 그래서 가볍게 지나가서 딱 써서 멈추고, 그 다음 다시, 자, 이 모양 뭡니까? 이 모양은 제가 얘기하는 B형 글자잖아요. 이렇게 요거만큼만 띄워주고, 그 다음에 또 요거만큼 띄워주고, 그럼 이거는 4단의 글자로서 받침은 어디에 시작한다? 여기 위에 처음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맞죠. 밑에가 조금 큰 건 흠이 안 되죠. 근데 반대로 위에가 크고, 위에가 글자가 크고 밑에가 작으면은 이건 흠이 되죠. 가분수 글자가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냥 쏙 펴게 위나 아래나 비슷하게 써줘라. 이래 써서 일직선 맞춰주면 글씨가 됩니다. 그럼 이게 받침으로 들어가는 글자 좀 더 몇 개 더 써보겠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갈 때 니은의 모양. 자, 은자를 써볼까요? 은. 이응을 하고, 자, 이렇게 충분히 그어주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그 외에 받침 글자 좀 몇 개 더 써보겠습니다. 그 외에, 자, 이렇게 해서 받침을 뭐 안자 한번 써볼까요? 자, 이응을 하고, 받침이 있는 글자는 이 세로획을 좀 짧게 써주라 그랬죠. 좀 짧게 써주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딱 마무리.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또 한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렇게 써놓고, 이 세로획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세로획 머리를 이렇게 일부러 그려서 습관을 하는 사람은 받침 니은을 어떻게 쓰게 되느냐, 이렇게 쓸 겁니다. 아마 이 세로획을 쓰던 습관이 있으니까 이게 자꾸 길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니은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자꾸 길게 쓰죠. 이렇게 씁니다. 자, 다시 한번 쓸게요. 잘못 쓰는 예입니다. 이렇게 아무리 아자를 잘 써놔도 이걸 자꾸 눕기 시작하면 자꾸 이래 되죠. 이렇게 이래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벌써 세로획에 쓰던 습관, 머리를 일부러 길게 쓰는 습관 때문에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또 이렇게 쓰겠죠. 이렇게 이상하다. 이렇게 또 올려요. 또 이렇게 이렇게. 물론 글씨라는 게 뭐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는 글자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체를 요렇게 요렇게 쓰는 글씨, 그건 그때 얘기고, 지금 이 정자체에서는 이랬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자, 그럼 제가 쓰라는 글자는 이렇게 쓰라니까 표시를 해놓고, 자, 이렇게 받침을 어디 쓴다? 첫 자음의 가운데서 시작해서 끝 자음의 이 끝, 이 모음, 세로획 모음의 이 끝에서 딱 들어가게 마무리해라. 일직선 되게 꾹 눌려서 마무리해라 이 말입니다. 요게 제가 쓰는 필법이라면 틀리게 쓰는 경우 또 한번 보겠습니다. 틀리게 쓰는 경우를 잘 아셔야 됩니다. 이걸 그냥 이렇게 쓰면 이래 되잖아요. 실제로 글씨 이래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글씨와 이 글씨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런 한글의 이런 끝부분을 딱 눌려주고 이 끝부분을 눌려. 이 글씨와 이 글씨는 이 끝부분 눌려줘야 된다 이 말이죠. 뭐 다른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해볼까요? 먼지 할 때 미음 할 때 뭐에다 한번 해볼까요? 받침 요서 요까지. 뭐 할 때 요 부분은 요서 요 부분이 조금 길게 내려와도 보기 안 싫죠. 요 부분만 이렇게 띄워주면 됩니다. 일직선 맞추고 가운데 시작하고. 또 뭐 한번 해볼까요? 우리 저거 할 때 얘기했죠. 저거 할 때. 겹받침 쓸 때, 자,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할 때, 이때는 요거를 살짝 들어줘. 부피를 낮춰야 됩니다. 부피를 이렇게. 이렇게 쓰라 그랬죠. 그땐. 자, 통합이니까 다 한번 언급하겠습니다. 겹받침 글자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게 안자입니다. 뭐뭐 하지 않다. 긴 부정문이죠. 이래 할 때는 이렇게 써서 이 부분을 살려주지 않으면 폼이 안 납니다. 이 부분을 살려줘야 됩니다. 이 이응의 히읗의 이응을 이 줄에 맞춰라. 그럼 이게 이렇게 좀 이 돋보이게 히읗이 보이려면은 니은을 좀 작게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 가운데서 써야 되는데 이게 또 나가면 안 돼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자꾸 나가면 이것 때문에 또 보기가 싫습니다. 나가면 절대 안 됩니다. 이래서 가운데서 시작해서 쓰되 요 부피를 줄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들어줘라. 살짝 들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 받침이 어울리죠. 또 뭔 받침이 있습니까? 니은 들어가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데 정자체 아닌 경우는 그 뭐냐? 그냥 이때는 이 중성하고 이 종성을 같이 쓰면 됩니다. 제일 속 편합니다. 이렇게 흘림체 같은 경우는 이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때는 걱정할 것도 없어요. 이래 쓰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어느 것이든 이렇게. 이때도 요걸 이렇게 마무리해 주는 게 좋죠. 눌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그냥 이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흘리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보기 좋죠. 딱 마무리되면 글씨가 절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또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자, 도전 글씨 교정 제2강 니은 통합 필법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야이일 때, 나냐 니일 때는 어떻게 하라? 착한 희듯이 내려와서 잠시 멈췄다가 편안하게 길이만 생각하며 가라. 그 다음에 어여일 때, 너, 녀일 때는 똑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내려와서 딱 멈췄다가 가볍게 들어줘라. 가볍게 들어줘야 글씨가 자연스럽다. 노, 뇨, 누, 뉴, 느일 때는, 이럴 때는 가볍게 지나가라. 힘을 가볍게 지나가란 말은 힘을 싹 빼고 힘을 싹 빼고 지나가서 끝에서 꽉 눌려줘라. 이게 곧 받침 글자의 니은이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오늘 해봤습니다. 오늘 또 장시간 뭐 우리 동영상 강의가 25분이면 상당히 길죠. 그래서 다시 반복해 볼 때는 1.5배속 정도로 보시길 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글씨 시작하신 김에 마무리 하시려면 제대로 한번 해보시길 이번 기회에 제가 권해드립니다. 저는 뭐 좀 작은 재주지만 저는 글씨를 오래 가르쳤고 또 옛날부터 글씨를 제가 좀 썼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글씨 잘 쓴다고 잘 가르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학생이 잘 써야죠. 학생이. 그러면 학생이 잘 쓸 수 있도록 그런 많은 경험, 오프라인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글씨를 가르쳐 본 경험이 있으면 그 어떤 배우는 사람들이 뭘 잘못하는가 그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걸 알고 있어야 잘 가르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콘텐츠가 일관성 있게 체계적으로 쉬우면서도 체계적으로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필법 있어야 되죠. 저는 그게 있습니다. 자, 저를 믿고 끝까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